강화 씨사이드. 가까운 주차장에 대야 될 것 같은데?
여기.
왠지 여기일 것 같아, 그지?
버스 좀.
되게 넓고 되게 뜨겁다. 그냥 주차를 잘못했네, 우리가. 이쪽에 해야 되네. 두 번이면 되잖아, 그지? 세 번 탈 거야?
5분짜리라 두 번도 길지 않아.
현장에 두 번, 한 번에서 두 번 검사하니까 분실하시면 안 되고 탑승이 시작되면 교환 환불은 안 되십니다. 감사합니다.
되게 랩을 하신 것 같은데 나 잘 못 알아들었거든?
어, 맞아.
네, 전반적으로 되게 잘 꾸며놨다.
파랑새.
엑스라지.
운행 중 일어서거나 마스크는 벗지 말아주시고 가운데 마주보고 앉으실게요.
선풍기.
본토층이야.
1.8km. 거기 횡성이 2.4km니까 거기가 더 긴 건 맞네.
앉으시면 소지품 정리 및 옷 정리 먼저 한번 해주세요.
오른쪽 먼저 가자.
어, 먼저 갈 거야?
가 먼저. 여기가 훨씬 도로가 좋네. 오.
어,
와.
혼자 가는 게 개웃기겠다. 오, 이런.
<laughs> 또 내려오니까 시원하다. 저 앞에 사람들. 우리 너무 신나서 내려오는 거 아니야?
애기들이 신나갑니다. <laughs> 아, 넓어서 좋다.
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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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!
이야, 이야.
야다! <laughs> 우와!
뜨거워!
내 팔 다 타겠어. 다 왔나 봐.
끝난 건가?
아,
아, 끝이네. 유후! 야, 재밌네, 여기 게.
재밌네. 아, 근데 너무 더운데?
너무 뜨겁지? 근데 확실히 기니까 다르네.
어, 그리고 넓어서 추월할 때도 좀 편하고, 저기는 추월하려 그러면 불안하잖아.
완전 다르네.
안 갈 것 같긴 해. 밑에 조심해서 내려주세요. 이거.
겁나 덥다. 이거 그거네. 하이원 꼭대기 있는 것 같은 거. 어. 코로나만 아니면 여기 앉아있을만 하겠다. 내려가자.
그 이상 없으시면 출발하겠습니다.
델리코스! 재밌네요.
재밌네. 아, 근데 왼쪽이 더 짧은 것 같아.
여기가 재밌네. 그치? 확 내려온 느낌이지? 딱 한 번씩 타는 게 맞는 것 같아. 평은 어떠십니까? 한 번 더 올만 할 것 같죠, 여기도?
사람들.
다 같이, 그지? 재밌네. 이렇게 생겼구나, 이 동네가. 저거 가볼 거야?
바다?
어.
아, 근데 물이 없긴 해.
그러니까 물이 없어서. 가볼 거면 주차해야 되나?
어.
콩떡 되게 커. 이거는 테이크아웃 해야 될 것 같고, 살 거면. 분다버그 망고랑요. 그리고 콜드브루 하나 주세요.
크림빵을 4,000원에 받았어.
<laughs> 맛있지? 분다버거 시리즈 다 맛있어. 그래도 뭐 덥긴 한데 돌아다니는 건 나쁘지 않네. 굉장히 뜨거운데 겁나 덥다. 뜨거워.
오, 뜨거워.
여기가
뜨거워, 뜨거워.
원래 발도 담글 수 있나 봐. 잘 꾸며놨네.
응.